얼마 전 서울 재즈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가 발발한 이후 삼 년 만인데요. 그동안 공연에 목말라 있었던 음악 팬들은 매우 기뻐했다고 합니다. 라인업 또한 어마어마했는데요. 백예린부터 악뮤, 에픽하이, 선우정아 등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페스티벌 무대를 장식했죠. 음악을 사랑하는 아미들도 많이 방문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정국도 방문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와 함께 그가 페스티벌 내내 여자와 함께 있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요. 이를 두고 일부 네티즌들은 그가 꽁꽁 숨겨두었던 여자친구와 축제를 즐긴 것이 아니냐고 말하고 있죠. 정국을 둘러싼 소문에 대해 오늘 함께 자세히 알아봅시다. 그동안 정국은 수많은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모두 단순한 해프닝 혹은 루머라고 밝혀졌었죠. 이번에 그를 둘러싼 소문은 조금 달랐는데요. 그가 직접 페스티벌 현장에 등장했고 그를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를 먼저 알아본 것은 태국 여성으로 여성의 말에 의하면 돗자리를 펴고 음악을 즐기던 중 뒤에서 흥얼대는 노랫소리가 들려왔다고 하죠. 일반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잘 불렀다고 하는데요. 궁금증에 뒤를 돌아본 찰나 그녀의 눈에는 정국의 모습이 보였다고 합니다. 비록 당시에는 방탄의 팬이 아니라 한눈에 알아보지는 못했지만 손의 타투와 입술의 피어싱을 보고는 정국임을 확신할 수 있었다고 하죠. 이 태국 여성은 월드스타가 옆에 있다는 사실에 두근거렸지만 그가 제대로 페스티벌을 즐길 수 있도록 한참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무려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시간가량을 기다렸고 그가 자리에서 일어서자 사인을 요청했다고 하죠. 그녀가 정국에게 인사를 건네자 정국은 헤이라면서 반갑게 악수를 해줬다는데요. 어느 나라에서 왔느냐며 사와디캅, 코쿤캅이라고 인사까지 해주었다고 합니다. 정국은 오랜만에 사인을 해본다면서 그녀 외 다른 팬들에게도 모두 사인을 해주었다고 하죠. 이 목격담은 당시 사인을 받았던 태국 여성의 인스타를 통해 밝혀졌는데요. 그녀는 돗자리 사진까지 함께 올렸습니다. 잔디밭에 놓인 돗자리는 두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사이즈였죠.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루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돗자리 사진을 본 악플러들이 정국이 여친과 페스티벌을 즐겼다는 억지 추측을 하기 시작했죠. 논란이 점점 커지자 결국 게시글을 올렸던 태국 여성은 다시 글을 올려야 했는데요. 알고 보니 해당 돗자리는 자신과 친구가 사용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당시에 정국은 친구인 것으로 보이는 남자와 함께 있었다고 하는데요. 즉 그는 여친과 온 것이 아니며 그저 친구와 음악을 즐기러 방문했을 뿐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녀의 해명글로 정국의 열애설은 종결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아미들은 아무 근거도 없이 루머 생산하는구나, 정국이는 괜히 억울했겠다 라는 반응을 보였죠. 평소 정국은 악플러들에게 단호한 모습을 보이고는 하는데요. 실제로 자신에게 계속 전화를 하는 사생들에게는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며 강하게 경고한 적도 있죠. 이번 루머에 그도 많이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추측성 루머에 마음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